아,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KB손해보험 이주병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현업 대리운전 기사로 활동하고 있어요.
예, 통상은 예, 침수 사고는 그 대리운전 보험으로요.
예, 네.
통상은 자차 접수가 가능하시거든요.
아, 자차 접수가요?
예, 계약사항을 정확히 확인해 드릴게요.
예, 네.
우리 고객님 주민번호가 어떻게 되시죠?
자,
예, 잠시만요.
네, 감사합니다.
아, 저희 쪽에 에이스 연합이라는
네.
예, 이름으로 에이스 연합으로 가입이 되어
예, 맞아요. 저희 소속사 사무실 단체로 들어간 거예요.
있고요. 그다음에
예,
30만 원 이상 비용 발생 시, 수리비 발생 시, 예, 자차 처리 가능한 한도액이 3천만 원 한도 내에서요.
예, 네,
3천만 원 한도 내에서
네.
자차 접수가 가능하세요. 가입되어 있으세요. 예.
아, 만약에 잔손 처리 발생했을 경우에, 자차 처리 한도 내에서니까 3천만 원 이하일 경우에는 되는데, 이상일 경우에는 이때는 또 추가적인 비용을 본인이 납부해야 되는 게 맞는 거죠?
아, 예, 그렇긴 하죠. 예.
아, 이게 금액적인 부분이 조금 리스크가 있군요.
예, 예.
아, 그리고 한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 운행 도중에, 지금 오늘이나 어제 같은 비가 많이 왔잖아요.
예.
강남 같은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지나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발생돼서 침수 사고가 지금 주변에서 몇 건이 났어요.
예.
그래서 이제 뭐 보험 접수를 하긴 한 것 같은데, 이런 경우에 매뉴얼상 혹시 그렇게 도로를 운행하다가 침수되어도 보장이 되는 건가요?
예, 도로 주행 중이던, 예, 주행 중에, 예, 가능하세요.
예.
주행 중에.
아, 주행 중에 가능한 거예요?
예, 예, 맞습니다.
아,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다른 매뉴얼은 특별하게 없고 가능하다 이거죠?
그렇습니다. 예.
아, 예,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이걸 알고 싶어가지고 전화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